암과의 싸움, 완전히 새로운 판이 짜이고 있습니다. 바로 우리 몸의 면역 체계, 그러니까 우리 몸의 군대를 이용해서 암을 물리치는 거죠. 암 치료의 혁명, 면역항암제에 대해 오늘 쉽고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. 자, 이 타임라인 좀 보세요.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속도입니다. 2011년에 첫 번째 면역항암제가 나오고 나서 불과 15년도 안 됐는데 승인된 치료제가 150개가 훌쩍 넘었고요. 병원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건 무려 20배 이상 늘어났다는 건데요. 이건 뭐 현대의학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성장 스토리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폭발적인 성장이 가능했을까요? 사실 시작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말 혁명적인 아이디어 하나였습니다. 바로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에 걸려있던 브레이크를 풀어주는 것이었죠. 암세포가 아주 교묘하게 우리 면역 시스템의 공격을 딱 멈추게 만들었는데 과학자들이 이 브레이크를 그냥 확 풀어버리는 방법을 찾아낸 겁니다.
그 방법이 바로 이 면역 체크포인트 억제제, 줄여서 ICI입니다. 아주 쉽게 말하면 암세포가 나 공격하지 마! 하고 보내는 가짜 신호, 그 브레이크 신호를 딱 차단해버리는 약이에요. 이 약이 들어가면 우리 면역세포가 정신을 차리고 아, 저놈이 적이었지 하고 다시 암세포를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죠.
실제로 이 그래프를 보면요. 현재 승인된 면역항암제 중에 무려 81%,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바로 이 브레이크를 푸는 방식이라는 겁니다. 그만큼 이 치료법이 지금의 면역항암제 혁명을 이끌고 있는 핵심 기술이라는 뜻이죠.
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이제는 단순히 브레이크만 푸는 걸 넘어서 이걸 기존의 화학요법 같은 다른 치료랑 같이 쓰는 겁니다. 일종의 콤보 공격으로 시너지를 내서 암세포를 훨씬 더 효과적으로 공격하고 생존율을 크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
자, 브레이크를 푸는 것만으로도 대단한데 과학자들은 여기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. 아예 우리 몸에 면역세포를 직접 훈련시켜서 암만 골라 공격하는 최정예 특수부대로 만드는 시대를 열어버렸죠. 그 대표 주자가 바로 TIL 치료인데요. 이 과정이 정말 영화 같아요. 먼저 환자의 암 조직에서 실제로 암과 싸우고 있던 가장 싸움 잘하는 T세포를 쏙 뽑아냅니다. 그리고 실험실에서 이 세포들을 수십억 개로 어마어마하게 불려요. 그런 다음에 이 강력해진 군단을 다시 환자 몸에 투입하는 거죠. 말 그대로 나만을 위한 맞춤형 군대를 만들어주는 겁니다.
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게 진짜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. 이미 다른 여러 치료에 실패했던, 말 그대로 더는 쓸 약이 없던 진행성 흑색종 환자들에게서 36%라는 반응률을 보였거든요. 이분들에게 36%는 정말 엄청난 희망의 숫자입니다.
그리고 또 다른 특수부대, 바로 CART. 이건 혈액암에서 이미 거의 기적을 보여줬었죠. 그런데 2025년에 정말 큰일이 터졌습니다. 이 CART가 드디어 뚫기 정말 어렵다는 뇌종양이나 위암 같은 고형암의 벽을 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. 이건 진짜 종양학계에서 거대한 장벽 하나를 무너뜨린 사건이에요.
근데 이 특수부대도 계속 업그레이드되고 있어요. TRT가 암세포의 바깥문만 보고 공격한다면 TRT는 더 똑똑해서 집 안까지 들여다보고 목표물을 찾아내는 거죠. 그러니까 숨어있는 적까지 찾아낼 수 있는 훨씬 더 정교한 레이더를 가진 셈입니다. 공격할 수 있는 암 종류가 훨씬 더 많아진다는 뜻이겠죠.
우리 몸의 세포를 무기로 쓰는 것도 진짜 대단한데 여기서 또 한 단계 진화합니다. 이제는 훨씬 더 정밀하게, 심지어 암이 생기는 걸 미리 막는 차세대 무기들이 나오고 있어요. 놀랍게도 코로나19 팬데믹 덕분에 우리한테 아주 익숙해진 기술들입니다.
바로 mRNA 암 백신입니다. 이건 뭐냐면 환자 한 명 한 명의 암세포 모양을 분석해서 만드는 완전 개인 맞춤형 백신이에요. 우리 면역 시스템한테 "야, 네가 싸워야 할 적은 바로 이렇게 생겼어" 하고 1대1 과외를 시키는 거죠. 실제로 흑색종 환자한테 썼더니 재발 위험을 44%나 줄였다고 합니다. 대단하죠?
이 이중특이성 항체라는 건 말이 좀 어렵죠. 그냥 똑똑한 수갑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. 한쪽 팔로는 우리 면역세포를 딱 붙잡고 다른 쪽 팔로는 암세포를 꽉 붙잡는 거죠. 둘을 억지로 딱 붙여놓으니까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놓칠래야 놓칠 수가 없게 만드는 겁니다. 정말 기발하죠.
자, 그런데요. 이렇게 정말 눈부신 발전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이 혁신 뒤에는 우리가 반드시 풀어야 할 현실적인 숙제들도 분명히 존재해요. 이걸 제대로 알아야 전체 그림을 볼 수 있겠죠.
크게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. 첫째, 부작용 문제입니다. 면역 시스템을 너무 활성화시키다 보니까 얘가 막 폭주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우리 몸을 공격하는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사이토카인 폭풍 같은 거 들어보셨죠? 그런 위험이 있고요. 둘째, 어떤 암들은 여전히 이 치료를 피하는 방법을 찾아내요. 바로 치료 저항성 문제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시나 가장 현실적인 문제, 바로 어마어마한 비용입니다.
이 그래프를 보시면 정말 현실이 와닿으실 겁니다. 이 치료법들의 비용 중앙값이 24만 4천 달러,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3억 원이 훌쩍 넘는데 미국 평균 가구 소득은 7만 5천 달러가 채 안 됩니다. 이 차이 보이시죠? 보통 사람이 감당하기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경제적인 장벽이 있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볼 시간입니다. 분명히 넘어야 할 산들이 높긴 하지만 그래도 이 혁신의 속도를 보면 희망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명확해 보이니까요.
오늘 우리가 살펴본 핵심 성과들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? 절대 안 뚫릴 것 같던 고형암의 벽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고요. 암이 아무리 숨으려고 해도 정밀 타격 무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또 하나보다는 둘이 낫다고 여러 치료법을 똑똑하게 조합해서 효과를 최대로 끌어올리고 있죠. 그리고 AI 기술 덕분에 이 모든 개인 맞춤형 치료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다는 것. 이 모든 게 합쳐져서 암 치료의 판을 완전히 뒤집고 있는 겁니다. 정말 놀라운 발전의 연속인데요. 이쯤에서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 이 눈부신 발전 속에서 여러분은 개인적으로 어떤 부분에 가장 큰 기대를 하고 계신가요? 암 정복이라는 말이 정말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?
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생각이 정말 궁금합니다. 오늘 들으신 내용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댓글로 편하게 의견을 남겨주세요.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앞으로도 이런 중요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람 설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